여러분 안녕하세요. 꽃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미리 커뮤니티에 사진 한 장을 올렸었죠. 오늘은 제가 직접 한 가지 실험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이 식물에 정말 가습 효과가 있는 것인지, 가습 효과가 있다면 그게 우리 집에도 정말 적용이 되는 것인지, 그게 저는 너무 궁금했거든요. 특히 지금 같은 겨울에 식물로 뛰어난 가습 효과가 나타난다면 너무 좋잖아요. 8년 전, 9년 전 뉴스 기사들도 보면 확실하게 식물이 가습 효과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물보다도 젖은 빨래보다도 식물이 훨씬 가습 효과가 뛰어나다고 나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실험 결과 일반 가정집에서의 식물 가습 효과는 생각보다 미비했습니다. 꽃집을 운영하는 저희로서도 참 안타까운 결과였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께는 사실을 알려드려야 하니까요. 이러한 사실을 꼭 알고 식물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뒤쪽에는 좀 더 구체적인 예시도 나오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꽃과 식물 정보 드리는 꽃 읽어주는 남자. 네, 이곳은 현재 가정집으로 쓰이고 있는 한 장소고요. 지금 이렇게 약 0.5평 규모의 박스가 제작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 실험하기 전인데요. 지금 박스 안에 내부에 온습도계가 설치되어 있거든요. 온습도계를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렇게 일단 한번 보시면 제가 저 안쪽에 온습도계를 뒀는데요. 현재 온도는 26도, 습도는 26%입니다. 네, 이렇게 식물을 직접 이 0.5평 되는 공간에 넣었고요. 지금 보시면 습도가 아까보다 조금 떨어졌는데요. 현재 시간은 오전 11시 35분입니다. 약 2시간 뒤에 습도가 얼마나 오를지 한번 살펴보시죠. 네, 이렇게 식물을 4개 넣고 박스를 다시 닫았고요. 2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현재 오후 2시 40분으로 아까 실험을 시작한 지 약 3시간이 좀 넘게 흘렀습니다. 한번 습도가 올라갔는지 한번 볼까요? 네, 솔직히 저도 어느 정도 기대는 했었는데 큰 습도의 변화는 없었습니다. 네, 보이시죠? 네, 다음 실험은 식물들을 모두 제거를 하고 제가 물로 가습 효과가 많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현재 22%죠? 네, 그리고 현재 시각 오후 2시 46분입니다. 두세 시간 뒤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각 약 2시간이 넘은 오후 5시 5분입니다. 물을 넣은 상태에서 얼마나 습도가 올라갔는지 한번 볼까요? 현재 습도가 24%입니다. 큰 변화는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렇다면 가습기는 어떨까요? 현재 시간 오후 5시 9분이고요. 습도는 23%에서 가습기 사용 후 얼마나 습도가 올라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각 5시 50분 정도 돼갑니다. 가습기를 사용했을 때 얼마나 습도가 올랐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가습기를 사용했을 때 습도가 현재 30%네요. 좀 올라간 걸 볼 수 있죠? 네, 현재 가습기가 돌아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40%까지 습도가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일단 보셨다시피 실험은 일반 가정집에서 진행을 했고요. 특수 제작된 0.5평짜리 박스 안에서 실험했습니다. 실제 한 평이 가로 세로가 약 1.8m거든요. 그런데 이 실험에서의 박스는 가로 세로가 1m였으니까 약 반평, 0.5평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험은 하루 내내 진행을 했습니다. 먼저 식물의 가습 효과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면 그 원리를 알아야 하는데요. 그 원리는 바로 증산작용입니다.
참고로 습도가 낮을수록 증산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이번 실험도 처음부터 습도를 낮추고 진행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증산작용이란 뿌리에서부터 잎까지 물을 끌어올리는 그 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잎까지 끌어올려진 물은 잎의 기공을 통해 공기 중으로 증발이 되고 그로 인해 공기 중에 습도를 올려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이런 원리로 식물의 가습 효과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이게 너무 궁금했습니다. 정말 식물이 가습 효과가 있는 것일까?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건조하잖아요. 실제로 최근에 저희 스튜디오에 오신 손님 중에서도 이 부분을 언급하시면서 가습기 대신 식물을 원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실험을 하게 된 거예요. 사실 언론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 이미 실험 결과가 방송된 적은 있었지만 그 실험이 일반 가정집은 아니었거든요. 정말 그 실험실에서 실험한 거였어요. 실험실과 우리가 사는 집은 환경이 전혀 다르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이번 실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식물을 사지 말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알고 구매를 하시라는 의미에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꽃 읽어주는 남자.
물론 실험에서는 0.5평의 좁은 공간에서 식물도 4개만 두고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언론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집안에서 반드시 가습 효과가 있다고는 볼 수 없었습니다. 언론에서 소개된 실험도 저희보다 많은 식물을 가지고 한 것도 아니었거든요. 농촌진흥청에서 실험한 결과만 보면 식물의 가습 효과가 대단히 좋은 것으로 보이지만 실제 우리 집에서는 환경이나 기타 요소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조건 그 말만 믿고 100% 신뢰를 하기엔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식물만 사놓고 단순하게 가습 효과를 기대하기엔 그게 좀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공기정화 식물에 대한 이야기도 했었죠. 거기서도 나사에서 선정된 식물이 무조건 공기정화에 좋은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기정화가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집마다 또 환경마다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거 관련해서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대체로 식물 가습 관련 기사들이 2012년과 2016년도에 특히 많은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지난 가습기 관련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그때 많았기 때문입니다. 2011년 11월에 이 사건의 원인이 가습기 살균제로 확정이 되었고 2016년 1월에는 해당 사건의 피해 접수가 종료되기도 했습니다. 뉴스에 나오는 실험들도 2012년과 2016년 실험들입니다. 한마디로 이 당시에 가습기를 대체할 무언가, 특히 자연적인 무언가가 필요했고 그래서 더욱 식물의 가습 효과가 대두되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실을 알고 사는 것과 모르고 사는 건 큰 차이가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실제로 제가 한 실험도 농촌진흥청에서 가습 효과가 뛰어나다고 한 식물들로 진행을 했습니다.
꽃 읽어주는 남자,
자, 여기 실험에 투입된 식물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차례대로 요게 이제 행운목, 홍콩 야자, 장미 허브고요. 특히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식물 92종 중에서 가습 효과 1등이 이 장미 허브, 4등이 이 행운목이라고 합니다. 쉐플레라라고 불리는 이 홍콩 야자도 마찬가지로 가습 효과가 뛰어나다고 하고요. 실험 영상에서도 보신 그런 인공 가습기와 다르게 이런 식물들의 가장 큰 장점은 천연 가습기라는 점입니다. 한 환경재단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실내 공간 대비 10%의 식물을 키우면 약 10%의 습도가 증가한다. 그냥 언뜻 보고 지나가면 아, 식물을 키우면 습도에 좋구나 싶긴 한데 자세히 그 말을 들여다보면 또 다른 이야기죠. 그리고 조금 애매하기도 합니다. 실내 공간 대비 10%의 식물, 이 말이 참 어렵죠.
아니, 이게 무슨 말이지?
가만히 생각해보면 예를 들어 20평의 아파트를 생각해봤을 때 20평에 10%면 2평이거든요. 그럼 2평 정도 크기의 식물을 키우면 습도가 10% 정도 증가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2평이 생각보다 커요. 제가 실험한 게 0.5평인데 거기에 그냥 일반적인 보통 사이즈 식물이 화분으로 10개 정도 들어간다고 보면 2평이면 4배니까 화분이 40개 이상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 말을 100% 신뢰한다고 해도 몇 개의 식물로 뛰어난 가습 효과를 기대하기엔 조금 한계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꽃 읽어주는 남자.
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뭘 그렇게까지 따지고 그러냐, 그냥 식물 키우면 좋은 거지. 물론 그런 생각도 저는 너무 좋습니다. 다만 저는 모든 이야기가 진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이쪽으로 갈 때 누군가는 반대편으로 갈 수도 있는 거니까요. 생각의 다양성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어떤 환경재단의 말을 말씀드렸잖아요. 이 식물 가습 효과에 관련된 책을 더 찾아보시면 정말 더욱더 그 효과를 신봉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겨울철 실내 습도는 보통 40% 이하지만 식물을 들여놓으면 60%까지 높일 수 있다. 이렇게 직접적인 숫자 언급을 한 책도 있고요. 가습기와 함께 식물 3, 4개를 놔주면 가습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한 글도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좀 유별난 걸 수도 있어요. 그냥
뭐 식물이 가습 효과에 좋다, 이런 이런 식물이 특히 좋으니까 한번 사보세요. 가습기보다 좋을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 떠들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저는 단순하게 그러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제 눈으로 직접 보고 제가 직접 실험을 한 결과로 말씀드리고 싶었거든요. 저희 스튜디오에 오셔서 문의하셨던 그 손님처럼 여러분들께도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커뮤니티에도 글을 쓰긴 했지만 2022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검은 호랑이의 해라고 하죠. 용감한 호랑이처럼 여러분들께서도 목표하신 거 모두 용감하게 밀어붙여서 꼭 이뤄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의 올해 목표는 구독자 10,000명입니다. 도와주세요, 여러분. 영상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좋아요.